근데 내가
되게 빨리 가. 이게 요 꼬치 모양을 보고 이게 새우랑 치즈가 감싸져 있잖아요.
맞춰서 하는 거예요?
그러니까 이거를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꽂아서 맛있게 드십시오.
아. 우리 근데 너무 시끄러울 것 같은데?
이렇게.
우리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.
제일 먼저 아무거나 하나 꽂아서 빨리 넣고 그 이라시아의 맛을 맛을 외쳐야 돼.
아, 이라샤이마세.
아, 근데 너무 맛있고 너무 좋아.
자, 행복하게 지냅시다. 고맙습니다.
뭐예요? 참치예요?
아니 아니 무슨 나이 취향 김밥.
아, 그리고 저희도 어제 회의 때 그래서 올라운더 돼야 될 것 같다고.
아이 야. 그래가지고 그 매일 아니 저
맛있겠다.
맛있어요 진짜.
근데 내년에 저 서른이잖아요.
대박이지.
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?
난 안 믿을 것 같아.
왜? 너는 그리고 네가 바쁘게 만든 거지. 실제로 그것도 아니고.
그렇지. 음. 대박 맛있어.
파워는 뭐야?
파워냈어.
했거든 나는.
음.
너 너무 늦게 먹었어. 야, 잘 나왔지?
어. 깻잎이랑 밥만 먹었어.
버섯만 먹었어. 저 깐풍기가 재질인데? 돈이 없어서. 다, 다 가게에 들어간 거잖아, 그치?
여섯 평이야, 여섯 평. 야, 그것도 뭐. 아니, 그래 내가. 아니, 근데 사실 잘하는 데서
잘해. 무화과야. 너 무화과 좋아? 여봐, 얘는 나랑 입맛이 비슷해서 좋아할 줄 알았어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소희의 생일 축하합니다.
디아도라 뭐 디아도라 디아도라를 왜?
아니야?
먹어보자. 야, 국물 미칠 듯. 먹는다.
아, 너 왜 안 부르냐?
나 이거 한잔하고 먹어.
아, 왜 싫어해? 수게 안 싫어? 아니?
왜냐면, 왜냐면, 왜냐면
수게 좋아해, 니네 다.
네가 어떻게 알아?
내가
네가 어떻게 하냐고.
아니, 아니, 종류 이름이 왜 그래?
이건 뭐라고?
입가심으로 먹으라 했잖아.
그, 그, 그래야 되는데, 이렇게, 이런 좀, 좀 약간 물음 question이 되는 거지. 이게 맞나? 아, 물론.
바로지.
하나만. 네, 일단 자리 잡자. 우와, 완전 좋은데? 그치? 그니까 우리밖에 없어서 더 좋아.
아메리카노 아이스 라떼 있습니다.
수경이 일로 와봐. 이거 아니야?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? 오프너 키링 이거네.
아, 그거 그건 많이 떨어졌어.
키링은 이게 하나가 다예요?
요거랑 이렇게 두 가지만.
아, 근데 오프너 키링이면 저건데? 이게 오프너인데?
아, 그냥 내 생각 이거 이천 원이라 했거든.
아니, 이거 오프너 키링 여기 있어.
이건 만 원. 전화 안 받아.
오, 화장실도
아니, 향기 마음에 들어요?
좋은데요? 오, 헉, 우리 여기서 이렇게 찍으면 되겠다.
오, 야, 바다 보인다.
어, 그래? Ocean view긴 하네. 어, 왜 안 잡혀, 초점이.
바다 냄새.
음, 저게 광안대교.
와.
잘 먹겠습니다. 음.
오리가 온다. 된장국이 아니었어? 진짜?
어, 지금 좀 감동이 좀 덜한. 그때는 약간 특 버크셔 K 막 이런 거여가지고 그런 것 같아. 막 기계가 막 엄청 난리 나게 나 있고 막 그랬던 것 같아. 먹어봅시다. 여기 문 아니야? 아.
어때? 먹어봐, 이거 진짜 맛있어. 아니, 이런 음료가 있는지도 몰랐네. 언제 나온 거야?
잠만.
저 여기서부터 연어, 광어, 잿방어, 참돔순이고요.
위하여. 위하여. 어떻게 하라고, 어떻게 하라고.
야, 하나도 안 맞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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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줌마, 뒤질 때까지 하면 떼는 거야.
알았어.
아줌마들의 우정은 뒤질 때까지.
된 거야?
봐봐. 야, 진짜. 구독자님들 여기서 오게티 알려드릴까요? 제 지금 옷 택 안 땜. 저 친구가 옷에 택 안 땜. 진짜 정.
사진 한번 찍을까?
네, 날씨가 기가 막히네요.
야, 미안.
야, 고마워. 일칠일로 가자.
열렸다. 문도 못 열어?
못 열어, 우리?
혹시 안에 누구 있나? 오.
뒤로 미, 땡기지 말고 밀으래.
아.
<laughs>
야, 우리 지 왔어.
감사합니다. 네, 가방 안쪽에 넣어드릴까요?
네. 얘들아.
실례하겠습니다.
너무 좋은데?
마스터 버튼 눌러주시면 문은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. 카드는 따로 꽂지 않으셔도 되세요. 가방 안쪽에 넣어드리겠습니다.
너무 좋은데?
야, 나 혹시 반신욕을 해도 되는지.
야, 대박이야.
나 감격, 나 내가 간 호텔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. 미쳤어, 진짜. 좀 나 화장을 여기서 찍어도 예쁘겠다, 야. 그치? 수정아, 빨리 가. 너무 예쁘다.
응. 머리 젖은 거 봐. <laughs> 머리 젖은 거 봐. 와우.
야, 행복 그거 가까이 있었는데?
경. 야, 너무 예뻐. 전에 갔던 카페도
진짜
있는 거 알아?
이거 좀 먹어. 네가 들어가. 우리 또 깻잎 들어가면 미치는 거야, 얘들아. 깻잎춤이다.
어, 우리 또 깻잎에 진심이잖아.
진짜 우리 우리 진짜 깻잎춤이야.
와, 엄청 좋다. 아, 헐. 어떡할 거야?
밤새 이렇게 라면 이렇게 하고 나는 <laughs> 졌어.
절대. 김치 냄새 괜찮아?
내 수박.
네, 두 판?
어.
아, 한 판, 한 판. 솔직히 한 판이 맞는 것 같아. 우리에겐.
파스타.
<gasps>
음, 음.
솔직히 맛있지?
야, 안 맛있으면 나 진짜 후회할 뻔.
응. 그치, 들어 막. 야, 그거 진짜 맛있어.
그건 못 먹겠어.
진짜? 아, 아.
밀가루.
진짜 고맙다.
왜?
찍어줘서. 차, 주리는 사 일차. 오늘은 저희가 가기로 했던 이재모 피자가 문을 닫는다요. <laughs> 아유, 이재모 피자 때문에 부산 왔는데. <laughs> 우흡스. 아이 쿠쿠. 미쳤다 날씨 진짜.
피자 뭐야? 고마워. 저쪽 영양이 쪽이 잘 나오겠다. 이게 역광이야.
짠 할까? 부메랑 짠? 야, 근데 일단 먹어봐. 너무 맛있어. 아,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. 음! 맛있어? 미쳤어? 오. 죄송합니다.
음.
야, 미쳤어. 알지? 나 진짜 잘았다. 감자튀김 너무 맛있는데요?
초당 옥수수 케이크?
나는 이거 아니면 이거 먹고 싶어.
야, 너 망토했다.
나가볼까?
나가볼까? 이거 예쁘지 않냐?
어.
양아좀 봐. 어, 밖에 이런 느낌이 좋다.
그래서
근데 하늘이 진짜 예쁘다.
비가 그렇게 오더니 이제는
비 안, 와, 안 왔으면 진짜.
무엇을?
멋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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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엇을, 멋을.
무엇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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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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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<laughs> 사달라는.
나, 나 이거, 나 이거 하고 싶어.
이거.
이거.